여러분 안녕하세요. 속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다음에 바로 나올 거라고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이티에프 출시가 확정되고 있고, 오타가 있네. 때문에 이티에프 출시가 확정된다면은 시바이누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겁니다. 시바이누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인기 많은 인기 코인이에요. 한국, 중국, 일본, 그리고 인도, 그리고 미국까지 이렇게 가장 큰 나라, 인구가 많은 강력한 나라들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코인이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나온다면은 이더리움은 말도 안 되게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승인인 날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 이더 같은 경우에도 오늘 승인이 났지만 승인 다음에 오히려 빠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출시된 다음에 좀 하락이 나오고 있죠. 시바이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예, 승인 나오면은 하락이 나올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승인일에 반드시 고점에서 매도하셔야 크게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리신 분들은 요 고점 가면 다 수익이 회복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승인일날 반드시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 글로벌 투자 자금, 한마디로 뭐 블랙록, 피델리티, 그다음 제이피 모건, 그다음에 인도 유대자본 다 이렇게 수조 원을 매수 완료했어요. 시바이누 최근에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고 지금 개미 털기 작업하고 있죠. 지금 계속 하락이 나오는 거는 개미들 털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승인일에 크게 상승한 후 하락하니까 반드시 제가 드리는 목표가에 매도하셔야 됩니다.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말 들으셔야 돼요. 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오늘 갑자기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이때 급등 나온 이유가 시바이누 이티에프가 이제 통과된다는 소문이 찌라시가 돌았기 때문에 갑자기 급등이 나왔고, 결국은 정보를 아는 사람들은 내려가면서 다 개미들 물량을 뺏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이제 곧 시장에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시바이누 이티에프 승인 나면은 한 번에 엄청나게 크게 올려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먹고 바로, 바로 빠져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다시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고점에 반드시 매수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얘기 나오는 게 도지코인도 이티에프가 나온다 얘기 나오고 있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계속 이티에프 계속 얘기하고 있었죠. 그래서 시바이누가 가장 이티에프가 먼저 나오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시바이누 이티에프 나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셔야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전달합니다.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공유해드릴 정보는요, 시바이누 이티에프 승인이 언제 되는지, 그리고 승인인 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자, 우리가 목표가를 잡을 수 있죠. 한마디로 이티에프 승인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승인일에 상승이 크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딱 제가 드린 요 목표가를 딱 찍고 하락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목표가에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차 승인일을 아시고 승인일 날 일조 목표가 도달하면은 그냥 유유하게 예, 매도를 하면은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다. 굉장히 쉽죠. 제가 요 정보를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글로벌 코인 뉴스의 강동욱 기자고요. 제보 번호, 제 제보 번호로 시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요 정보 간단하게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반드시 챙기셔가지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때 수익 보고 나오셔야 됩니다. 안 나오시면 위험하니까 요때 크게 올려가니까요. 반드시 수익 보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